요즘 이분 너무 예쁘잖아. 휴가 준비 중인 펑순이도 참고하기 좋을 것 같아요. 이 님은 패피들의 패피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앨리스 펑크예요. 와! 제가 올 초에 소개해드린 요즘 여자 패션 기억하시나요? 그 영상이 너무너무 인기가 많아가지고 올 여름 참고하기 좋은 한국 패피 영상을 준비했어요. 아! 트렌디한 스타일부터 feminine, 시니어 패피까지 정말 다양하게 준비했으니까 오늘 영상은 여러분 아시죠? 자기 전에 쓱 침대 누워서 인스타 둘러본 느낌으로다가 뭔가 아시죠? 쓱 편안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다가 캡처 캡처 좀 하시고 아시죠? 띠디! 첫 번째 챕터는 컬러풀 패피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정말 사랑하는 또 인플루언서예요. 컬러풀, 여름, 자타공인 릴스 장인, 바로 크리에이터 희준님이에요. 굉장히 사실 너무너무 유튜브도 유명하고 유명한 분이지만 소개하지 않으면 또 아쉬울 것 같아가지고 또 소개를 해드리게 됐어요. 이 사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sleeveless랑 루즈한 팬츠를 함께 매치하는 패션이 정말 많은데요. 뭔가 되게 단조로울 수 있잖아요, 룩이. 그런 룩들에 목걸이, 모자, 선글라스 이런 과하지 않게 액세서리를 매치해서 포인트 준 센스가 기가 막혀요. 그리고 여름하면 뭐예요? 수영복. 수영복 센스가 너무너무 넘쳐가지고 수영복에 봐봐, 이런 거 수영복에 이런 컬러 셔츠 매치하는 것들, 우리 또 수영복만 입고 못 돌아다니잖아. 이런 것도 너무 예쁘잖아. 역시 컬러 장인이라니까. 우리 휴가 준비 중인 펑순이도 참고하기 좋을 것 같아요. 여담이지만 인스턴트 펑크 행사장에 오셨었어요. 그때 제가 실물을 처음 봤을 때였는데 제일 예뻐. 웬만한 연예인보다 더 예뻐. 프로포션 비율, 이 피부 빛깔까지 예뻐. 막 근데 이랬어. 정말 실물 깡패. 사진 똥손들. 어, 우리 여름 휴가 가는데 어떻게 찍어요 하는 분들 찍는 포즈 같은 거 따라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트렌디하고 감각적이게 잘 찍으셔. 여름 여행룩, 이렇게 그냥 탱크탑에 핑크 팬츠 입고 블루 컬러 이렇게 딱 이렇게 입고 이런 식으로 컬러 포인트 너무 주는 여름 바캉스룩. 어려울 것 같지만 하나하나 보면 되게 입기 쉬운 아이템들이어서 우리가 따라 입기 되게 좋은 아이템들이 많다는 거. 비비드한 컬러랑 패턴 있는 스타일을 좋아하는 펑순이들한테 추천드려요. 이분도 요즘 떠오르는 hot girl이죠. 바로 보미님인데요. 보미님은 살짝 웜 톤의 피부빛에 헤어스타일링을 되게 잘하는 게 특징이에요. 포니테일부터 양갈래, multi braid, balletcore 무대 리본 활용까지 정말 그 다양한 헤어스타일을 엿볼 수가 있어요. 무엇보다 좋은 건 여러분들 국내 디자이너 브랜드 의류와 명품 액세서리를 같이 믹스 매치해서 꾸며주는 센스 되게 참고하기가 좋아요. 브랜드 믹스 매치 이런 거 너무 잘하세요. 살짝 뭔가 상의가 되게 무난한 것 같다가도 비비드한 하의를 매치해주거나 뭔가 컬러풀한 미니백, scrunchie 등을 더해주는 게 또 스타일링 포인트예요. 스타일링이 되게 심심하지 않게 맛있게 스타일링을 잘한다? 약간 이런 느낌? 블랙도 보시면은 여기 평범한 블랙 슬랙스 룩이 아니라 텍스처감이 있는 top에 헤어 리본을 매치해서 밸런스를 또 맞춰준 센스가 있어요. 현실에서 바로 도전할 수 있는 이런 데님 데님 룩 같은 것도 하나도 어렵지가 않잖아요. 컬러풀한 요즘 여자 룩을 참고하기 좋은 패션 피플이에요. 힙한 느낌의 컬러풀도 있지만 또 큐티 뽀짝한 느낌의 컬러풀도 있잖아요. 바로 원조 자매 크리에이터 규진 규원님인데요. 저희 인스턴트 펑크 행사장에도 오셨었어요. 너무 귀엽고 깜찍해가지고 제가 막 아 너무 귀여워요, 팬이에요 이렇게 했던 또 기억이 나네요. 아담한 체구와 작은 키를 그 커버한 능력이 탁월해서 우리 키장이 펑순이들 집중하세요. 키장이 펑순이들 완전 참고하기 좋은 크리에이터예요. 특히 러블리한 무드의 원피스 스타일링을 되게 잘해요. 이 메리제인이랑 삭스를 매치하는 여름 원피스 코디 여러분 참고하시기에 되게 좋고요. 이 자매들을 브랜드로 치면은 어떤 브랜드가 떠오를까 하면은 시몬로샤 약간 이런 브랜드가 떠오른다. 양갈래 braid 헤어랑 리본도 이 자매들 하면 빼놓을 수가 없는 또 트렌드죠. 소녀스러운 룩을 좋아하는 키장녀 펑순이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외국에는 올슨 자매가 있다면 우리나라는 규진 규원 자매가 있다. 이번에는 정말 딱 상큼한 힙 걸모드 낭낭한 준희님인데요. 대학생인 거 알았어? 학교 다니면서 유튜브 편집하고 아, 저 방학이라서 시간 많아요 막 이런 너무 귀여운 스타일이야. 너무 매력있어. 그 흑발 긴 생머리 있죠? 내가 너무 갖고 싶은 그 탐스러운 흑발 긴 생머리에다가요. 그 외모만큼 되게 룩도 상큼상큼하게 많이 착용하는데요. 의외로 미니멀한 룩이나 고프코어 스타일도 자주 착용해요. 여러 가지 룩에 구애 안 받고 스타일링을 잘하는 느낌? 우리 취향을 찾아가고 있는 펑순이들이 참고하기 딱 좋은 스타일이 많고 되게 다채로운 느낌이 있어요. 비니나 볼 캡, 또 이게 베레모, 모자를 매치한 센스 탁월한데요. 여름 느낌도 한 방울 더한 블라우스나 이렇게 원피스 룩도 많아서 feminine한 느낌의 컬러풀 룩 좋아하는 펑순이들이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준희님은 유튜브도 하는데 되게 다양하게 본인이 좋아하는 룩이나 아이템을 소개하고 있어서 유튜브도 되게 볼 게 많아요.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대학생 펑순이들이 정말 딱 참고하면 너무 상큼상큼 예쁠 크리에이터. 두 번째 트렌디 힙 카테고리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히피, 보헤미안 감성 뿜뿜 유지하는 되게 자유로운 느낌의 힙 걸 지연님인데요. 배우 이주명님이 떠오르지 않나요? 뭔가 되게 feminine한 외모에 반전되는 매력. 그게 딱 느껴져요, 인스타그램 보면은. 이분 피드도 되게 재밌는데요. 무드나 룩은 러프한 되게 베를린 느낌이 강한데요. 멘트 너무 한국적인 것. <laughs> 멘트가 너무 한국적이에요. 말갈량이 같은 피드가 되게 재밌더라고요. 롱기장의 히피펌에 crop top, low-rise 팬츠까지 완벽한 트렌디 hip girl look의 정석을 보여주죠. 여기다가 이런 long and lean 실루엣의 스커트 셋업도 굉장히 독특한데요. 또 여기에 웨스턴 부츠를 매치해서 쿨한 느낌까지 확 살려줬어요. 이런 feminine한 화이트 플리츠 스커트에 망사 스타킹을 신고 허리에 빈티지 체인을 또 감아주는 센스까지. 이런 게 바로 룩을 업그레이드해주는 작지만 큰 센스거든요. 쿨한 히피룩을 좋아하는 펑순이라면 반드시 팔로우해야 할 패피예요. 요즘 이분 너무 예쁘잖아.
아, 저 이분 보고 틴트 따라 샀는데.
인스타 스토리 광고에 요분 출연한 거 보면 다 따라 사게 돼. 예은 씨라고 모델이신데 아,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과즙미 팡팡 풍기는 그 상큼한 느낌의 trendy hip look이 많아요. 티셔츠에 sleeveless top을 레이어드한 스타일을 많이 착용하시는데요. 화이트 티셔츠에 또 데님 여기 보이시죠? 데님 비스트 top 매치한 룩도 너무 매력있죠? 트렌디하지만 아주 노출이 심하다거나 과한 느낌이 없이 은은하게 포인트를 주시더라고요. 알이 큰 안경을 매치해서 얼굴로 시선이 가게 만들기도 하고요. 사실 저는 뷰티도 패션의 요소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거든요. 이렇게 사실 이렇게 블러셔로 포인트를 주는 것도 패션의 마무리 같아서 옷뿐만 아니라 이런 점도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패피들이 죽고 못 사는 브랜드 중 하나죠. 저도 엄청 엄청 좋아해서 몇 년 전에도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라고 소개했을 정도인데요. 바로 그 브랜드 프레클이죠. 그 대표 소라님을 제가 소개해드릴 건데요. 히피 뱅 헤어랑 레드 립, 블러셔까지 뭔가 되게 신비로운 느낌을 더해주는 요소를 되게 잘 활용하는 분이에요. 소라님은 유니크 룩의 대표 주자인 만큼 독특한 느낌의 프릴 스커트, 블라우스 등을 되게 잘 매치하시는데요. 처음에 워낙 룩이 개성 넘치셔가지고 아, 컬러풀 카테고리 들어가야 하나 하고 자세히 봤더니 의외로 소라님께서 비비드는 거의 없고 무채색 컬러 안에서 텍스처감이 되게 다양한 옷들 입으시더라고요. 소녀스러운 블라우스지만 대놓고 막 컬러까지 막 나 소녀, 나 상큼 이게 아닌 거죠. 역시 패션 고수답죠? 개성 넘치면서 은은하게 고급스러운 스타일을 선호하는 펑순이들이라면 너무 좋아하실 패피라서 추천드려요. 이 소라님은 패피들의 패피야. 저도 좋아합니다. 이번 세 번째 카테고리는 modern and chic 카테고리예요. Modern and chic 하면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현주를 빼놓을 수가 없죠. 현주는 딱 모던한 느낌의 소녀스러움과 클래식함이 공존하는 크리에이터예요. 되게 심플한 룩에 랩스커트랑 헤어핀으로 귀여움을 넣어준다거나 되게 feminine한 원피스에 데님을 레이어드해서 밸런스를 너무나 쿨하게 잘 맞춰주더라고요. 미니멀한 원피스와 재킷에 파스텔 블루 플랫을 신고 거기 블랙 리본핀을 더한 요 룩! 그리고 스트라이프 sleeveless top에 화이트 팬츠, 거기 실버백으로 딱 포인트 주는 거, 요런 게 진짜 현주가 표현하는 모던함을 잘 보여준 룩인 것 같아요. 이 비대칭 단발 헤어컷 너무 예쁘지?
그리고 주근깨도 너무 예뻐.
음! 메이크업 하는데 막 다 커버하는 느낌이 아니라 주근깨 딱 살려가지고 묘하게 메이크업 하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딱 보면은 현주가 추구하는 게 주근깨도 그렇고 자연스러움을 추구하는 것 같아. 자연스러운 시크함을 좋아하는 펑순이들이 참고하기 좋은 크리에이터예요. 이번에는 약간 더 영한 느낌이 섞인 시크룩을 보여드릴게요. 수윤님이라고 이분도 패션 디자이너답게 레이어드를 정말 잘하시더라고요. 저 이 룩 되게 예쁘다 생각했는데 그레이 티셔츠에 블랙 top 입고 블랙 슬랙스, 거기 벨트, 거기 데님백과 레드 컬러 비즈 목걸이. 근데 여기 활용점정은요, 룩은 다 막 고가의 제품이 아닌데도 프라다 necklace 하나로 딱 마무리해서 그냥 전체 룩 자체가 전부 프라다처럼 보이게 해주는 거지. 이게 바로 주얼리의 힘이거든요. 댓글 보니까 이 top이 저는 명품인 줄 알았는데 자라 제품이더라고요.
오,
레이어드는 이렇게 센스 있게 해야 되는 거예요. 명품과 에스피에이 브랜드 믹스를 적절하게 잘해서 정말 우리가 바로바로 사서 따라입기 좋은 룩들을 많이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앞머리 없이 클린하게 쫙 올려묶은 헤어스타일도 쿨한 느낌 더해주죠. 그리고 데님을 특히 많이 활용하시는 분이라서 도시적인 느낌의 시크룩을 즐기는 펑순이들한테 추천해드리는 크리에이터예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분도 진짜 멋있는 분인데요. 슈퍼모델이자 작가 겸 배우로 활동하는 지영님이세요. 요가와 필라테스 그리고 요리를 즐기는 웰에이징 라이프스타일이랑 모던한 룩이 특징이에요. 인스타그램에서 공유하는 일상이랑 본업하는 모습이 너무 달라서 저는 오히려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심지어 여러분 아세요? 이분 나이가 칠십오 년생. 난 이렇게 멋있게 나이 들어가고 싶다. 약간 이런 느낌 들어요. 그치? 너무 멋있지?
멋있어요.
룩으로 일단 다시 돌아가자면 차르르 떨어진 실크 블라우스에 와이드 슬랙스를 매치한 룩이나 되게 몸에 얽매이지 않는 sleeveless top이랑 편안한 스커트, 셔츠 룩이 많아서 정말 그냥 natural chic, French chic를 좋아하는 펑순이들의 워너비로 참고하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우리 언니 펑순이들, 언니 펑순이들이 좀 고급스럽게 우아한 모던 시크 룩을 즐기고 싶다 하면 참고하기 딱 좋은 크리에이터예요. 이번에는 청초한 느낌 좋아하는 분들 많으시죠? feminine 클래식 패피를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feminine 클래식 하면 또 이분 빠질 수 없지. 바로 현경님인데요. 뭔가 이미지 자체가 화이트 린넨 셔츠 같은 또 다른 느낌의 청순? 부스스한 느낌의 질끈 묶은 헤어도 되게 내추럴한 꾸안꾸 무드에 한몫하는 것 같죠? 기본 화이트 sleeveless에 화이트 팬츠, 블랙 스니커즈만 매치한 줄 알았는데 쨍한 코발트 블루 점퍼에 볼 캡을 매치해서 컬러 포인트를 준 것도 너무너무 센스 있죠? 현경님도 키가 그리 큰 편은 아니신 것 같은데 비율이 되게 좋아 보이게 스타일링과 조합을 되게 잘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전체적인 룩이 되게 과하지 않고 힘 조절을 잘해요. 데일리템으로 따라 사기 좋은 룩들이 많아요. 기본템만으로도 충분히 느낌을 살릴 수 있다는 걸 보여주시는 분이라서 헤어스타일이나 클래식한 주얼리 매칭도 같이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분은 모델 겸 유튜브 크리에이터 묵환님인데요. 많은 분들도 아시죠? 유튜브 즐겨보시는 분들이라면 클래식한 룩은 사실 언제나 유행 없이 쭉 인기가 많은 스타일이라서 클래식 스타일 좋아하는 펑순이들한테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정적이고 베이직한 느낌의 feminine함 한 줌 쏙 들어간 룩이 많은데요. 특히 묵환님은 국내 디자이너 브랜드 제품들을 잘 활용하셔서 정말 당장 따라 입고 싶은 스타일이 많아요. 스트라이프 티셔츠에 생지 데님, 셔츠 블라우스에 화이트 쇼츠, 이렇게 메리제인 슈즈, 화이트 티셔츠에 베이지색 코튼 팬츠까지 진짜 클래식 그 자체예요. 뭔가 프랑스 영화에 나올 것 같은 단아한 이미지를 갖고 계신데 본인에게 잘 맞는 스타일을 찾으신 것 같아서 묵환님과 비슷한 취향의 뭐 클래식한 룩을 좋아하는 펑순이들이 참고하기 좋으실 거예요. 이번에는 아주 되게 대외적으로 유명한 모델이나 인플루언서 아니시지만 패션업계에서 정말 유명한 스타일리시한 분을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이분은 발렌티노 코리아 이사님이세요. 이 피드가 너무 좋은 이유가 뭐냐면요. 게시물 하나에 월화수목 금토일 일주일 데일리 룩을 쭉 올리세요. 근데 그 일주일 동안 같은 백, 같은 아이템이 여러 번 나오기도 하거든요. 이게 아이템 하나를 얼마나 다양하게 코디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라서 전 너무 좋더라고요. 뭔가 소녀소녀하고 feminine한 컬러템도 적재적소에 잘 활용하시고요. 그리고 럭셔리 아이템도 있지만 국내외 합리적인 가격대 디자이너 브랜드 아이템도 많아서 정말 옷 잘 입는 현실 데일리 룩으로 참고하시면 스타일 지수가 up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분이 또 패션 컨텐츠도 너무 좋지만 집 인테리어 이쁘기로 유명하셔가지고 또 볼거리가 피드가 다양해요. 패션과 인테리어까지 관심 있다 하시면 이분도 팔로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직 많이 유명해지지 않았으니까 내가 먼저 팔로우하는 거지. 다섯 번째 카테고리는 시니어, 우리 언니 펑순이, 엄마 펑순이들을 참고하시면 너무 좋을 분이신데요. 시니어 모델은 윤영주님이세요. 시니어 모델 서바이벌 프로그램 우승자신데요. 아니 사십구 년생이시니까 지금 만 칠십사 세.
와.
너무 멋지시더라고요. 재밌는 게 이분 인스타그램 피드를 보다가 우리 인스턴트 펑크 매장에 오셔서 영상을 찍어주셨더라고요.
오,
칠십 대 멋있는 여성이 인스턴트 펑크를 입는다? 우리 브랜드를 입는다? 헉, 미쳤다. 저 약간 소름 돋았죠. 전율이 느껴지면서 와, 나 옷 만들기 잘했다. 약간 이런 느낌까지 들었어요. 너무 감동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가디건을 어깨 걸쳐주는 걸 되게 자주 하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린 슬랙스에다가 티셔츠에다가 화이트 니트를 걸쳐주셨는데 니트 하나로 고급스러운 거 뷰티 지수가 up됐잖아요. 티셔츠에 베이지 슬랙스에 가디건 하나 쓱 걸쳤는데 고급스러운 느낌. 다 베이직한 아이템인데 티셔츠 프린팅이 약간 있어가지고 이렇게 포인트 준 느낌? 그리고 이거 여러분 이거예요. 저희 인스턴트 펑크 온 거, 우리 인스턴트 펑크. 헉, 어떻게 남성복을 입으셨어. 어, 멋있어.
대박이다. 와.
짱짱짱짱짱짱짱짱짱짱. 모자 볼캡 쓰셨어. 어, 너무 멋있어. 우와, 점퍼스트. 와, 진짜, 진짜 대박 멋있으시다. 와, 사랑합니다.
이게 힙인가 봐요.
이게 힙이야. 진짜 너무 멋있고, 아, 컬러감도 너무 잘 쓰세요. 이렇게 연두색 셔츠 같은 거에 데님 팬츠, 데님 팬츠도 되게 잘 즐겨 입으셔가지고 더 젊은 느낌 내시고 룩에 하나하나 포인트가 있어요. 참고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우리 애기 펑순이들이 엄마 펑순이들한테 추천해줘도 되게 좋을 것 같아. 아, 피드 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요. 우리 펑순이들과 저도 이렇게 멋지게 나이 들어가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펑순이들 함께 해주실 거죠?
자, 여러분 올 여름 참고하기 좋은 한국 패피 영상 어떻게 잘 보셨나요? 우리 펑숭이들이 뭘 좋아할지 몰라서 여러 가지 다양한 스타일들 다 준비했는데 많은 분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아시죠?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거, 인스타그램 골뱅이 에이엘아이씨이 구공구삼 아니다, 앨리스펑크 구공구삼 저의 인스타그램인데요. 저의 다양한 일상 룩들이 있으니까 팔로우하는 거 잊지 마시고 많이 <clears throat> 목이 잠기네. 팔로우하는 거 잊지 마시고 많이 많이 둘러봐 주세요. 이렇게 여러분들 제 인스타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앨리스펑크 유튜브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어떤 패피의 인스타그램이 가장 마음에 들었는지 어떤 스타일이 가장 마음에 들었는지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띠릿 앨리스펑크라고 적어도 돼요. 여러분 잊지 마세요. 앨리스펑크 구공구삼입니다. 이 영상을 맨 앞에 인트로에다가 여러분 여러분 그거 아셨어요? 앨리스펑크 구공구삼.